저수지로부터 농사에 사용할 물을 끌어오기 위하여 수로를 새로 설치하려고 한답니다. 수로의 단면의 모양은 다음 그림과 같이 길이 1, 길이 1, 길이 1인 사다리꼴이고요. 바닥면과 옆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 그냥 그림 보시면 돼요. 그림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그랬을 때 단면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단면의 넓이는 어쨌든 사다리꼴이다라는 거고요. 단면의 넓이라는 것은 결국은 사다리꼴의 넓이, 그것의 최대값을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윗변 알아야 되고요. 아랫변 알아야 되고요. 높이 알아야 됩니다. 근데 아랫변 빼고는 다 몰라요. 자, 보조선을 이렇게 수직이 되게끔 잡아주시고요. 그러면은 여기는 세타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겠죠. 여기가 수직이니까. 그러면은 다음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파이, 그러면은 2분의 파이에서 얘를 빼면 요각이 구해지겠죠? 그러면 얘를 뺄 거니까 마이너스 세타 플러스 2분의 파이 하시게 되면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습니다. 요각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요각 가지고 하자. 요각을 이용을 해서 빗변이고 요각을 기준으로 요걸 h1, 얘를 h2라고 한다면 AH1의 길이는 코사인 조합이기 때문에 1 곱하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그러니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AH1 길이가 되겠고요. 그럼 마찬가지죠. 요 길이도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한 거예요. 자, 만약에 여기가 세타고 요 길이가 x일 때 밑변의 길이는 세타와 빗변의 길이를 이용을 해서 x 코사인 세타로, 높이는 x 사인 세타로 바로 적어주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높이도 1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거죠. 결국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안분수니까 코사인 안 바꾸고 그냥 내려오고 세타 그냥 붙여주시고 180도에서 뒤로 조금 간 거니까 2, 4, 5면이다. 2, 4, 5면에서 코사인 부호는 마이너스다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윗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AH1과 H1, H2와 H2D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요 길이는 1이고 길이고 요거 마찬가지. 그래서 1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가 윗변의 길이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랫변의 길이는 1이죠. 그럼 더해주시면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고요. 여기다가 높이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안분수니까 사인 그대로 써주시고 세타 붙여주시고 얘가 2, 4, 5면이니까 부호 플러스죠. 그래서 높이 사인 세타 곱해주시고 2분의 1 곱해주시게 되면 얘가 사다리꼴의 넓이가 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2분의 1, 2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2 묶어내시면서 얘랑 약분해 버리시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자, 넓이가 다음과 같이 구해졌습니다. 자, 이때 사인의 세타의 범위는 2분의 파이보다는 클 거고 파이보다는 작겠죠. 자, 최대값을 구할 때는 양끝점 또는 이제 극점을 보셔야 되는데, 예, 활용 문제에서는 보통 양끝점이 없죠. 등호가 안 붙은 경우들이니까. 그래서 극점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거 미분하시면은 사인 세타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는 그대로 써주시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코사인 세타, 그럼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되겠고요. 사인 제곱 세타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식 전체를 보시면은 마이너스 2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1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얘가 0이 되게끔 하는 세타를 구해 주셔야 되겠죠. 인수분해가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로 찍고 1, 1로 찢으면서 부호는 마마 해주시면은 네, 코사인 세타 나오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하셔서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1이 되면은 S'이 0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세타의 범위가 2, 4분면의 각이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요. 따라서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때의 넓이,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때의 넓이. 그럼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는 사인 세타는 제곱한 거랑 제곱한 거랑 더해서 1 돼야 되니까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요거 제곱하면 4분의 1, 요거 제곱하면 4분의 3 더하면 1 된다는 거예요. 이때 얘는 부호가 플러스인 이유는 2, 4분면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자, 코사인 세타에다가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넣고요. 사인 세타에다가는 2분의 루트 3을 넣어서 그럼 2분의 3, 2분의 루트 3 곱해주시면 4분의 3 루트 3 이 넓이의 최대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